근데 주말 들어 갑작스런 보도가 이어지고 쌍방간의 해결을 앞두고 있던 개인적인 일들이 몰카라는 단어로 세간에 회자되기 시작하면서 저는 물론 여성분이 커다란 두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상대 여성분은 검찰에 탄원서를 추가로 제출하며 상황의 조속한 종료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는 심성이 선량하고 장래도 촉망, 촉망되는 여성입니다. 또 대중의 관심에 익숙치 않은 사람이기에 커다란 괴로움을 호소하고 있으며 상황, 상황이 이렇게 확대된 것에 대해서 깊은 후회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의 시작을 제공한 것은 전적으로 제 책임입니다. 저 역시 당시 저희들 사이에 장난삼아 했던 부분이 지금 이렇게까지 알려지고 물의를 일으키게 될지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으며 나만 떳떳하면 넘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섣불리 생각한 것이 너무 큰 잘못이었습니다.